플라톤까지 살펴봤는데 빼놓을 수 없죠. 네, 아리스토텔레스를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공헌은 음, 플라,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이 발견한 것을 저희가 현재 지금 쓰고 있는 것처럼 아주 실용적으로 쓸 수 있게끔 네, 정리하고 체계화 시켰다라는 점이에요. 자, 그 체계화로 정리했던 것은 뭐냐면 이런 거죠. 네, 서론, 진술, 논증, 결론. 어, 뭔가 좀 익숙하지 않습니까? 앞서서 이야기한 이 무엇으로 시작하는 대화를 우리가 실제적으로 실용적으로 좀 더 잘 쓰려면 서론, 진술, 논증, 결론이라는 이 배열법을 잘 지키면 된다라는 것을 아리스토텔레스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배열법과 관련해서 이런 이야기를 남겼죠. 네, 서론은 짧고 인상 깊은 메시지로, 그 다음에 진술은 논제, 네, 주제가 무엇인지를 밝히고 주제에 대한 배경을 얘기해 주는 것이 중요하고, 자, 논증은 내가 앞서서 밝힌 이 주제에 대해서 밝히고 싶은 사실이 무엇인지를 네, 근거를 제시해서 네, 규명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결론은 마찬가지로 앞서서 이야기한 논증의 요약 혹은 네, 강조할 점을 네, 강조하는 것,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서론, 진술, 논증과 결론과 관련 이 일련의 배열이 아리스토텔레스는 소크라테스가 대화를 한 목적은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배열을 통해서 플라톤이 이야기하는 이성이 발현을 할 수 있다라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네, 아리스토텔레스는 서론과 결론은 상대를 감동시키는데 주력을 하고, 진술과 논증은 상대를 설득시키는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네, 이 배열법을 잘 쓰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론, 논제, 논증, 결론. 네, 이 네 가지 요소 중에서 아리스토텔레스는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을까요? 자, 아리스토텔레스가 논증을 상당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 논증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연역 논증, 하나는 귀납 논증. 일반적으로 연역 논증의 특징은 필연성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필연성이란 뭐냐면 연역 논증은 네, 어떠한 참된 인식으로부터 네, 어떤 새로운 판단 혹은 결론을 내기 위한 일련의 과정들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앞서서 소개하는 대전제라고 하는 이 부분이 참이기 때문에 결론 역시도 반드시 참이어야 합니다. 반면에 귀납 논증은 개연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개연성이라는 건 뭐냐면 일종의 말하자면 앞에서 소개한 어, 보편적인 몇 가지의 사실이 사실일지라도 그 결론이 반드시 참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연역 논증은 어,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네, 모든 사람은 죽는다. 네, 이것을 우리는 대전제라고 하는데 이 대전제는 예, 참인 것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 참으로부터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따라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네, 이거는 반드시 참이어야 되는 거고 참이 맞습니다. 네, 옳은 거죠. 자, 이제 귀납 논증은 이런 거예요. 소크라테스는 죽었다. 네, 플라톤도 죽었고 그다음에 아리스토텔레스도 죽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죽는다. 이제 얼핏 보기에는 어, 모든 사람 죽는 거 맞아 라고 얘기하지만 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아직 밝혀지지 않은 사실들이 너무 많아요. 혹자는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어딘가 모르게 지금 냉동인간이 있을 수도 있다. 어, 있을 수 있겠죠. 네. 이러한 내용들 때문에 귀납 논증은 개연성, 네. 앞에 어, 제시한 사실이 참이라 할지라도 네, 그 결론이 항상 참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란 개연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러한 논증과 관련해서 네, 아리스토텔레스는 네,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각 대상 또는 주제에 설득력 있는 요소가 무엇인가를 깊이 따져 묻는 일이 바로 논증이다 라는 거죠. 여기에서도 빠지지 않는 한 글자가 있네요. 확인하셨나요? 네, 바로 what입니다.